네, 오월 이십구일 우리 새벽 예배 시작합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십육 장 우리 찬양하시면서 우리 새벽 예배 드립니다. 오백십육 장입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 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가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 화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 백성이 따르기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에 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잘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부활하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우리 시간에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부른 찬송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 곧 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완성된 것 하나님의 뜻이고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지금 코로나 팬데믹이 지금 난리를 피고 있지만 그러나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나라는 전진하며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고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오늘도 가정에서 또 사회에서 또 우리가 자 비록 온라인으로 드리는 모든 예배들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기 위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십니다. 특별히 참 이 나라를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이 가운데 회개운동이 일어나며 우리 또 특별히 교회들이 다시 한번 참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어, 교회가 약해지지 않고 다 더욱더 기도하는 가운데 특별히 이번 주일은 우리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들마다 은혜 은혜를 더하시고 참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시는 큰 은총이 있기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실 때 특별히 우리 교회도 어, 참 가정에서 모여있는 우리 예배드리지만 하나님의 성령의 강한 역사가 두루두루 나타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어, 말씀을 선포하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우리 모든 교역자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노약자들을 위해서 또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특별히 오늘도 선교지에 수고하시는 우리 주의 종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실 때 오늘 특별히 우리 필리핀 와라이와라이 종족 사역과 우리 또 지피 본부 사역을 하시는 김승봉 선교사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울러 우리 또 김현일 선교사님 가정 미 동부 선교를 유대인 선교하고 계십니다. 우리 만나고 교제하는 많은 유대인들 가운데 복음의 역사가 또 열매를 맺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한 사람 한 유대인씩 전도하는 그 에하드 All Nation 사역을 위해서 여러분 구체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중국에서 오랫동안 사역하고 계시는 이평강 이은혜 선교사님, 참으로 어려운 때에도 그 땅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참 나라와 민족도 사랑하며 더 귀한 사역을 계속하고 계시는 우리 이평강 선교사님 가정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또 오늘을 금요일입니다. 우리 저녁에 있는 우리 치유와 회복의 그런 우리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 제목들 놓고 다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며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천 년 전 예수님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던 것을 믿습니다. 이천 년 동안 복음이 전파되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는 전진하며 하나님 아버지 더 많은 사람들, 더 많은 열방이 예수 믿고 주님 앞에 나오게 됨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참 열방이 고통 중에 있으나 그 가운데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나라는 전진하고 있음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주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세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죄악을 회개하게 하시며 우리 가운데 있는 우상들이 다 허물어지게 도와주시고 무엇보다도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 기도하며 회개하게 하시사 아버지 하나님 교회들이 하나님의 새로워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세대에 아버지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들이 세상에 소금과 빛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기도합니다. 타락한 우리의 말씀, 모습을 회개하게 도와주시고 엎드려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특별히 이번 주일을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키게 될진대 아버지 교회들 위에 하나님의 성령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많은 교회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주여 각 가정들 가운데 개인들 가운데 주의 성령으로 강하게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날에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성령을 아버지 하나님의 충만히 부어주시사 하나님이 개인들과 가정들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 교회들이 다시 한번 정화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노약자들 또 어린이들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날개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이 어려운 시간을 지나는 동안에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더 붙들게 하시고 기도와 말씀에 전심전력하는 가운데 오히려 이것이 우리에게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선교에 수고하고 계신 여러 선교사님들 하나님이여 올려드립니다. 우리 김승봉 선교사님 아버지 필리핀의 와랄와랄 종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의 하시는 모든 사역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김현일 선교사님 가정 기억하시고 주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유대인 선교를 위해서 아버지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이 오늘도 충성을 다하는 주의 종 아버지 특별히 에하드 올네이션 사역에 축복하시사 아버지 하나님의 한 영혼씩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고자 하는 그 사역 위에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전 세계적으로 이것이 확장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이평강 선교사님 가정 하나님의 중국에서 수십 년을 하나님의 주의 영광만을 위하여 애쓰는 가정이 싸우니 하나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특별히 어려운 때에 아버지 주의 강건케 하시고 도와주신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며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를 드립니다. 아버지, 참으로 세상은 어둡고 절망적이지만 우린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찾으며 또 은혜 가운데 거하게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멀지 않아 주님의 나라가 완성되며 예수님 재림하실 그때에 우리가 흠도 없이 점도 없이 깨끗한 신부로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날이 올 때까지 성령의 권능을 받아 하나님의 우리가 나아가 복음을 전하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일날 우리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많은 교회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하나님이 그 가운데 성령의 강한 임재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약한 자들 치료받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메마른 자들 성령의 단비를 참으로 체험하게 도와주시사 하나님이여 그 영혼이 만족하게 도와주시고 다시 한번 일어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달려가는 그리스도의 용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축복하시며 이 지역을 축복하시고 이 나라와 민족, 특별히 하나님의 열방 가운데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이 하루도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하게 도와주시고 말씀 가운데 기름 부으심 있게 하시며 하나님의 전도와 선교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셔서 아버지 안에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볼 때에 말씀 가운데 큰 은혜와 또 도전과 결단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신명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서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에 있는 말씀, 구약성경 삼백 페이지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에 있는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두 사람이 서로 싸울 때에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하려 하여 가까이 가서 손을 벌려 그 사람의 음낭을 잡거든 너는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릴 것이고 네 눈이 그를 불쌍히 여기지 말지니라. 너는 네 주머니에 두 종류의 저울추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넣지 말 것이며 네 집에 두 종류의 되 곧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 것이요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이런 일들을 행하는 모든 자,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멘. 아멘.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참 여러 가지 정황에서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아무리 화가 나고 또 우리에게 아무리 큰 이익을 줄 수 있는 유혹이 있다 할지라도 더욱더 나아가서 우리가 좀 불편한 그런 원수 관계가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우리가 지켜야 할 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그 선이라는 것은 우리의 양심도 포함이 되고 더욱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정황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판단하고 또 지혜롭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며 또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정황을 만날 때 어떻게 우리가 행동을 해야 되는가, 그런 말씀을 여기서 하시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십일 절에서 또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 보게 되면 싸우는 남편을 도우려다가 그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자기 남편을 도우려다가 상대 남자의 그 음낭, 그 남자의 중요한 부위죠. 음낭을 잡는 경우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 나오는 그 음낭이라는 것은 그 남자의 상징이자 가장 그 중요한 신체 부위고 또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그것은 치명적인 급소, 급소입니다. 아무리 곤경에 처한 자기 남편을 구하는 행동이라 할지라도 다른 남자의 음낭을 잡아당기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에 대한 커다란 모독임과 동시에 생명에 대한 위협 행위라는 것입니다. 아, 그뿐만 아니라 아, 이 남자의 중요 부위는 뭡니까? 자손을 생식하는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그 가문의 계승을 중요시 여기던 그 고대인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타인의 음낭을 공격하는 자는 그 손을 잘라버려라. 그렇게 중벌을 처하고 여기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후일에 우리 유대 랍비들은 이 손을 찍어버리는 대신에 손의 가치에 해당되는 그 벌금을 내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오늘 이러한 첫 번째 정황을 보게 되면서 우리 성도들은 아무리 다급한 상황에 부딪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참으로 갖춰야 되는 품위와 그 절제 또 인내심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자신이나 또 자신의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다른 사람에게 치명적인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어, 며칠 전 한국에서 어떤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요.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한국에서 자기 딸을 때렸다고 해가지고서 뭐 초등학교 뭐 한 이 학년 학생들입니다. 자기 딸을 때렸다 그래서 이 어머니가 화가 나서 그 자기가 타고 있던 그 에스유브이 그 자동차를 한 이백 미터 추격을 해가지고서 초등학교 이 학년 남학생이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 그 뒤를 쫓아가서 그 에스유브이 차로 그냥 밀어버렸습니다. 예, 다행히도 이 남학생이 그렇게 크게 다치진 않아서, 어, 그 참 천만 다행이었는데 참, 어, 그것을 보게 되면서 너무나 좀 안타깝고 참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가 저렇게 참 너무 분노로서 가득 찬 그런 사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예, 우리 오늘 말씀에서는 아무리 그 참 다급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특별히 성령 안에서 절제하면서 자기의 화를 잘 다스릴 줄 알아야 된다. 나의 이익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그러한 기본적인 그러한 인격과 또 우리 모든 건강과 이런 것들은 우리가 존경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공정한 상, 상거래에 대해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예, 상거래를 할 때에 두 개의 저울추를 사용하는 문제를 하나님께서 여기서 다루고 있습니다. 어, 물건을 살 때는, 어, 이제 두 가지의 그런 어떤 추를 여기 사용한 것 같은데요. 큰 추로 무게를 이렇게 측정하여 정량보다 많은 양을 거둬들이고 또 물건을 팔 때에는 작은 추를 사용하여 정량보다 적은 양을 줌으로써 부당한 이득을 챙긴 것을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런 것이 우리가 어떻게 보면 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는 흔히 있는 일이 아닌가, 어, 뭐 그런 속임수 같은 거. 그러나 하나님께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두 가지의 그런 추를 사용하고 저울을 사용하고 그 부당한 일을 그 하는 것에 대해서 이러한 것은 악한 일이요. 더욱더 나아가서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하니라. 가증하니라. 우리 계속 신명기를 지금 우리가, 아, 그 공부하고 있는데요. 그 신명기에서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 또 죄악들이 나옵니다. 그 가운데 wickedness, 그 죄악 중에서 제일 악한 죄들을 얘기하실 때 하나님께서 가증한 것이다. 예를 들면 우상 숭배하는 것, 점쟁이를 찾아가는 것, 어, 뭐 이런 것들, 그 죄악 가운데서 특별히 더 악한 것들을 가증한 것이라 그랬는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어, 그, 어, 두 가지의 어떠한 무게를 재는 그러한, 어, 도구를 사용해서 자기의 이익을 채우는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가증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공정한 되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 날이 길리라. 아멘.
예, 우리가 아무리 경쟁사회, 특별히 또 요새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맞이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어, 그 정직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모습이든지 속임수를 써가지고서 내가 더 이익을 챙기려고 할 때 그것은 하나님 앞에 악한 일이요 가증한 일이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이 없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정직하게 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정직성에 대한 보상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렇게 살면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 날이 길리라. 우리 장수하며 또 평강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산다라고 얘기합니다. 뭐 혹시 우리가 뭐 그런 속임수를 썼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조금 이익을 더 순간적으로 얻을지 모르지만 우리 마음이 불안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죄, 죄스럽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갚아주신다. 오늘날 사람들은 정직하게 살면 이 경쟁 사회에서 어떻게 살아남습니까? 어떻게 성공합니까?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요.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사야 이십육 장 칠 절에 있는 말씀 보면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신도다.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의인이라는 것이죠. 주, 정직하신 주께서, 우리 하나님은 정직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매사에 정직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복의 복을 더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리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유혹을 우리가 받는다 할지라도 넘어서는 안 될 그 선, 예, 우리가 거짓이라는 그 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십구, 십칠 절에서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원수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수와, 특별히 여기서 나오는 원수는 아말렉 족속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아신 대로 이 아말렉 족속은 에서의 손자인 아말렉 후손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성경을 보면 이 아말렉 족속은 아주 이스라엘을 집요하게 괴롭혔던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한 한 달 정도 넘게 되었는데 그때에 말씀을 보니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에 뒤로 공격을 해가지고서 해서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만 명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출애굽을 해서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면 노인들 또 어린아이들 이렇게 힘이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뒤로 처지게 됩니다. 그때에 이 아말렉군들은 잔인하게 아주 그냥 어, 그 비겁하게 이러한 그 약한 자들을 뒤에서 치면서 더욱더 나가서 여기 보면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본문에서 다루는 이 아말렉 군대의 그 죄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뒤떨어진 그 노약자들, 이 사람들을 괴롭히고 치고 한 것뿐만 아니라 더욱더 나아가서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셨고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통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 아말렉군은 우리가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것은 우리 출애굽기 십칠 장에 있는 말씀이죠. 그 유명한 아말렉군과의 싸움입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들고 기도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고 두 손을 내렸을 때는 패배를 당하는 그 사건의 배경인데요. 거기를 보게 되면 사실 이스라엘은 아말렉군과 싸우기를 원치 않았죠. 어떻게 보면 형제란 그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아말렉군은 욕심을 품는 가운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길을 방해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지금 어, 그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 백성의 길을 가로막고 공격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뭡니까? 하나님께 대항을 했다는, 하나님께 대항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저들의 죄를 어, 그 적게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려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아말렉 사람들을 아야 이 세상에서 그 사람들의 존재 자체를 지워버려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모조리 멸절시켜서 그들에 대한 기억조차 세상에서 없어지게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그 뜻에 도전했던 아말렉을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멸시하시며 뭡니까? 이 천하에서 지워버리시겠다. 결국에는 우리 이스라엘 역사를 보게 되면 아말렉 후손은 사울 왕에 의해서, 그리고 그 후에는 시몬 자손에 의해서, 그리고 마침내는 에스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 완전히 멸절당하는 그러한 비참한 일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특별히 이러한 원수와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아무리 원한이 있는 원수 관계라 할지라도 자비를 베풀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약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신명기 전체를 보면 외국인이든지 고아든지 과부들인지 이런 약자들을 특별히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계속 배워왔는데요. 아무리 원수라 할지라도 이렇게 약자들에게는 자비를 베풀고 어, 또 우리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그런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여러 정황을 만날 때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화가 나고 참으로 내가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그 유혹이 오고 더욱더 나아가서 불쾌한 대인 관계에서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것, 우리 양심, 또 더욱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그 말씀을 잘 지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모든 것을 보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정직하게 이렇게 원수까지 참으로 자비를 베풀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아름다운 의로운 그러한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상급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정직한 삶을 살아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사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정황을 만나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경험과 또 세상의 어떠한 법에 따라서 결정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우리 양심의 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선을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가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감정을 하나님의 절제하지 못해서 크고 작은 실수를 또 사고를 많이 범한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기도합니다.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성령의 열매, 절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어떤 상황 정황을 만난다 할지라도 늘 하나님 중심에, 말씀 중심에 우리가 생활하여서 참으로 의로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쁘시게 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는 그러한 축복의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케 하심이 항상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될 선을 우리가 지키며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우리 저녁에 우리 치유와 회복의 기도에 많이 또 들어오시고요. 오늘도 주 안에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개인 기도 시간을 통해서 우리 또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